킹 오브 싱어즈 2 현재 논란, 강문경, 김정연, 진해성, 양지원. 시청자들 MBN 대본인가, 진짜 경연인가, 의문 폭발. 최근 MBN의 오디션 프로그램 킹 오브 싱어즈 2가 방송되고 있는 가운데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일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 있는 오디션과 감동적인 무대로 각광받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모았으나 방송이 진행될수록 그 기대는 서서히 실망과 의혹으로 바뀌어 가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프로그램에서 발생한 여러 논란을 집중적으로 다루어 보려고 한다. 이를 통해 킹 오브 싱어즈 2가 시청자들에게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었는지, 그 본질적인 문제점들이 무엇인지 탐구해보자. 1. 중간 투입된 신유와 박서진의 공정성 논란. 킹 오브 싱어즈 2가 첫 방송을 시작하면서부터 많은 시청자들이 주목한 점은 이 프로그램이 실력 있는 신인 가수를 발굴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부여하는 방식에 대한 기대였다. 그러나 방송이 진행되면서 이러한 기대는 점차 변형되었고 가장 큰 이슈가 된 것은 바로 중간 투입된 신유와 박서진의 참여 문제였다. 이 두 가수는 이미 대중에게 잘 알려져 있는 유명 인사들로 강력한 팬덤과 함께 높은 인지도를 자랑한다. 그런데 예선과 본선이라는 치열한 경쟁을 거친 참가자들과 달리 이들이 후발주자로 합류하면서 프로그램 내의 공정성 논란이 불거지기 시작했다. 기존 참가자들이 오랜 시간과 노력을 들여 경쟁을 벌였음에도 불구하고 신유와 박서진은 후발주자로서 무대에 서게 된 것이다. 이에 대해 제작진은 일정한 핸디캡 점수를 부여하고 국민투표에서 제외하는 등의 대책을 마련했다고 밝혔으나 이러한 조치가 과연 효과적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 방송에서는 이들의 무대가 대대적으로 부각되었고 이 과정에서 본선에 진출한 다른 참가자들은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이로 인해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프로그램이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 의도적으로 인기 가수들을 끌어들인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었다. 이러한 의혹이 커지자 킹 오브 싱어즈 2는 공정성 문제에 대한 심각한 논란에 휘말리게 되었다. 2. 악마의 편집, 강문경 사태. 악마의 편집이라 불리는 의도적인 편집 방식도 이번 프로그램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특히 강문경과 관련된 논란이 대표적인 사례로 언급된다. 강문경은 연습 과정에서 팀원들과의 갈등 장면이 주로 방송에 편집되어 시청자들에게 독선적이고 까칠한 이미지로 비춰졌다. 실제로 현장에서 강문경은 갈등을 풀고 사과하는 등 상황을 원만하게 해결했다는 증언이 있었으나 방송에서는 갈등 장면만 반복적으로 방영되었다. 이로 인해 강문경은 시청자들에게 일방적으로 고집만 부리는 사람처럼 인식되었고 팬들은 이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다.
더욱이 강문경이 무대에서 마이크 사고를 겪었을 때 제대로 된 해명 없이 넘어갔고 일부 시청자들은 이것이 의도적인 편집이라고 주장하기에 이른다. 이 사건은 당마의 편집 논란이 프로그램 전반에 걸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여러 참가자들 역시 비슷한 편집을 경험했을 수 있지만 강문경의 경우 특히 부각되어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의도를 의심하게 되었다. 이러한 논란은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3. 심사위원들의 일관성 결여. 프로그램에서 또 다른 논란의 중심은 바로 심사위원들의 평가 기준이다. 시청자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논란이 된 것은 바로 진해성의 무대와 관련된 문제였다. 진해성은 유튜브 조회수와 팬들의 찬사를 받으며 거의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였으나 심사위원들의 점수는 기대 이하였다. 이에 대해 팬들은 심사 기준에 대한 불신을 표하며 일부 심사위원들이 특정 참가자에게만 높은 점수를 부여하고 있다는 비판을 쏟아냈다. 반대로 심사위원들이 너무 낮은 점수를 준 무대도 있었다. 예를 들어 신유의 경우 일부 시청자들은 왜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심사위원들의 점수 일관성이 결여되면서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더욱 커졌다. 4. 경연 없이 탈락 처리된 참가자들. 그 다음으로 논란이 된 사건은 경연 없이 다수의 참가자가 탈락한 7회차 방송이었다. 양지원, 최우진, 유민, 공훈, 전종혁 등 실력파 참가자들이 경연 없이 탈락 처리되었고 그 이유는 시청자 기대감을 반영했다는 모호한 설명만 있었다. 이로 인해 많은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미리 탈락할 참가자들을 정해놓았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탈락은 대개 실력을 바탕으로 한 결과로 이어져야 한다. 그러나 경연 없이 탈락이라는 상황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참가자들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결과를 낳았다. 이러한 방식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탈락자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주었고 프로그램에 대한 불신을 더욱 확산시켰다. 5. 유튜브 영상 업로드 및 차별 대우 논란. 또한 유튜브 영상 업로드와 관련된 차별 대우도 논란의 중심에 있었다. 일부 참가자들의 무대 영상은 방송 직후에 바로 업로드되어 화제를 모았으나 다른 참가자들의 영상은 몇 날이 지나도 공개되지 않거나 심지어 누락되기도 했다. 김준영과 강문경은 대표적인 홀대 사례로 지목되었으며 이들의 영상은 적절한 타이밍에 공개되지 않았다.
이와 반대로 신유와 박서진의 영상은 빠르게 업로드되어 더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홍보 효과를 누린 것으로 평가되었다. 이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특정 참가자에게 유리하게 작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유튜브 영상 업로드 시점부터 제작진의 개입이 있다면 특정 인물이 시청자 투표나 인기 측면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공정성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6. 결론. 프로그램의 신뢰성 위협. 킹 오브 싱어즈 2는 그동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별을 발굴하고 대중에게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방송이 진행되면서 프로그램의 여러 문제들이 불거지며 시청자들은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공정성 문제, 악마의 편집, 불투명한 심사, 경연 없는 탈락, 유튜브 영상 업로드 차별 등 여러 가지 논란이 겹치면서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는 심각하게 훼손되었다. 시청자들은 이미 여러 차례 방송에서 생긴 비합리적 장면을 목격했으며 SNS를 통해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 시대에서 한번 무너진 신뢰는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결국 킹 오브 싱어즈 2가 계속해서 인기를 끌 수 있을지 아니면 논란 속에 무너질지는 제작진의 태도와 대응에 달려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회복하고 참가자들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신뢰를 되찾아야 할 것이다. 시청자들의 기대는 여전히 높은 만큼 그에 걸맞은 공정한 경쟁과 투명한 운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프로그램은 더 이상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이러한 논란을 해결하기 위한 제작진의 노력이 필요하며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의 방송에 따라 결정될 것이다. 시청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하지 않으면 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히 단기적인 흥행에 그치고 말 가능성이 크다. 시청자들의 눈은 날카롭다. 그들은 단순히 감동적인 무대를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진정성 있는 경쟁과 공정한 기회를 원하고 있다.